수호자, 자네는 시련의 장에서 훌륭한 귀감을 보였다. 하지만 과연 자네가 수항에서 또 좋은 모습을 보일지는 모르는 법이지. 수호자.
공, 대, 잡,
물, 머리,
발로 자발
라가, 나,
머리,
영 제
개, 이,
세인트,
하나 둘 셋 넷. 어떻게 시작하더라?
타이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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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타이탄
아리 아리
타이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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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타이탄
아리 아리
타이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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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타이탄
아리 아리
타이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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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타이탄
세인트
리, 제, 만,
왕, 오, 1, 3, 1, 1,
자,
한 50
2, 4, 8,
야
안,
30, 1, 1, 8,
세인트, 가, 위, 와, 얼마나,
라, 영원, 영원, 그것은
정 하네 하네 네
라는 걸,
은 시련의 계속 준비하
장, 응, 싸울,
지, 하지, 만,
인
수류탄, 6, 5,
만, 더, 는, 십,
등 하나 둘 일곱 번째 기도
물, 지련의 장, 물, 어지, 런,
민, 에서, 민, 수, 다,
야, 수 있는 총문 밖에
사,
안, 능, 력은, 서양,
네, 역, 이, 감,
네,
안,
네, 아,
사, 레, 적,
석, 전투, 라,
어.
자! 엄청나게 많은 수호자가 한 경기장에서 싸우지. 질 수도 있는 거야. 무승부라고? 어떻게 된 자들이야 이거?
타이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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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타이탄
수류탄 수류탄
타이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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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타이탄
더 던져!
타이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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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타이탄
제한 같은 건 없으리!
타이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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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타이탄.